그래도 뭐 탄탄대로 뭐 결혼 잘했네.
아니에요. 아유, 경기 타요, 경기.
그래도. <laughs> 네가 경기 탄다 그러니까 너무 웃긴다.
쉽지 않아요. 어, 진짜. 쉽지 않아요. 엄청 셌어요. 그게 임팩트.
그래요. 아, 근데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뭐 먹으면서 얘기해야 될 것 같아.
어.
근데 이럴 때 바빠 죽겠고 육아도 힘든데 뭐 차려다 이러면 정말 예의 없는 거 알죠?
어, 좋아요. 아, 배달해야 돼.
제가 가져왔어요.
<laughs> 이거 저 어렸을 때 먹었었어요.
음. 음. 그치.
네.
보노스프라고 너무너무 유명한데 이게 물만 타면 되니까 커피처럼 후루룩 마실 수 있고 배고플 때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.
엄청 유명하죠. 이거. 음. 음. 맞아요.
그러니까 한 잔 마시면서 우리 또 얘기 한번 해볼까?
네, 좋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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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국물이 남아있을 때 있잖아요.
맞아, 맞아. 음, 얘는 싹 녹아. 벌써, 벌써 다 녹았어.
진짜 다 녹았다.
어, 편안히 먹으면서. 음!
맛있다. 오랜, 네, 오랜만에 먹는데 맛있어요.
맛있지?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같은 맛이야. 육아하려다 보면 엄마들 밥 챙기기도 힘들어. 애들은 봐봐. 애호박 볶음, 뭐 우엉, 뭐 가지볶음 하잖아.
맞아.
애 챙기고 난 나는 라면 끓여 먹는다니까. 그러지 말고 이런 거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.
음, 너무 좋다. 맛있다.
어.